성령님, 성령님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성령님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 예배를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불 뜨겁게 임할지어다. 주께만 모두 영광 올립니다. 오늘도 말씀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님에 대해서 확실히 깨닫고 예수님께 영광 올리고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기쁨으로 들뜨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육 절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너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어, 내가인데요. 이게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보다 더 우월하신 대제사장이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제사장이라는 말은 여기서 처음 사용되고 있고요. 이 단어를 어, 이 일반적인 제사장들, 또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 또 멜기세덱, 그리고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말로 히브리서에서 사용하고 있죠. 특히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반차라는 것은 순서, 구별된 계층이라는 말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질서, 같은 계통, 반열, 계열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는 말은 멜기세덱 계열의 제사장이라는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니고 멜기세덱과 같은 형태의 제사장이다라는 의미예요. 예수님이 어떤 무슨 멜기세덱 계열의 제사장이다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멜기세덱 계열의 제사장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은 어, 멜기세덱과 같은 형태의 제사장이다라는 의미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특히 멜기세덱에서는 후손이나 후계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그걸 더 잘 아시겠죠?
그런데 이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것은 멜기세덱과 같은 형태의 제사장이라는 그 의미로서 이 그리스도와 멜기세덱은 비슷한 점이 있어요. 유사한 점이 있어요. 히브리서 칠 장 삼 절에 보면 멜기세덱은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고 그랬는데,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 계시록 일 장 사 절에서는 그리스도는 존재의 시작과 끝이 없고라고 했고, 또 히브리서 칠 장 일 절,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면서 살렘 왕이고 라고 멜기세덱을 알려주고 있는데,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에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대제사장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그랬고요. 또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었고 했는데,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생명의 떡과 포도주로 예표되는 자신의 몸과 피를 인류의 대속물로 주셨고 라고 했고요. 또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일 장, 아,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 레위 지파 이전의 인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표현했다면, 히브리서 오 장 오 절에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유대 집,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레위 지파를 따르는 제사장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제사장이 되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벌써 스케일이 어, 멜기세덱과는 이제 다르지만 더 크, 더 크, 어, 어마어마하게 크시지만 어, 멜기세덱과도 유사한 점이 있다, 비슷한 점이 있다는 것을 어, 알 수 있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것이지 멜기세덱 계열의 제사장이라는 의미는 아님을 어, 이제 아셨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유사성을 지니고요. 이러한 유사성을 통해서 예, 그리스도께서 뭐 다른 어떤 계통의, 뭐 아론 계통의, 무슨 어떤 계통의 제사장들보다 훨씬 더 우월하신 존재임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아론 계통의 대제사장은 오로지 제사 직무를 잘 감당하고 어, 해내기 위해서 기름 부음 받은 존재들이었잖아요. 그렇지만 그리스도는 제사장이시며 왕으로서, 정말 대제사장이시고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으신 존재로서 훨씬 더 우월하신 것입니다. 그런 대제사장이시며 왕이신 예수님께만 영광과 찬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